셀프 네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네시쌤입니다. 네, 오늘은 호박 아트를 해볼 건데 따로 세필붓을 사용하지 않고 내장되어 있는 붓으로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왼손에 본더 바른 다음에 베이스까지 바르고 클리너로 지금 닦았습니다. 이 컬러 먼저 발라볼게요. 네, 이 컬러 one coat 발라볼 거예요. 자, 올려주고 밀어주고 먼저 라인을 만들어 줄게요. 제가 하는 기법은 두껍게 바르고 퍼트리는 기법이 아니라 깊이감을 주기 위해서 얇게 바르고 퍼트리고 그 위에 또 바르고 퍼트리고를 반복할 거예요. 그러면 깊이감이 더 좋습니다. 자, 얇게 발랐고요. 큐어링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큐어링 하지 않은 상태에서 진한 컬러를 발라줄 건데 네, 이렇게 양을 많이 뺐습니다. 양이 많이 필요가 없어요. 내가 원하는 부분 발라줄 겁니다. One coat를 큐어링 하지 않았으니까 같이 컬러가 혼합이 될 거예요. 그래서 큐어링 하지 않고 네, 이렇게 얹어줬습니다. 붓 한번 키친타올에 닦을게요. 자, 한번 닦아주고서 네, 여기서 좀 더 퍼트려 줄 거예요. 자. 네, 진한 이 브라운 컬러가 잘 퍼지지가 않아요. 그럴 땐 처음에 발랐던 컬러 있죠? 퍼트려 주는 거예요. 처음에 발랐던 시럽제 진한 컬러 부분 주변에 퍼트려 주기. 그러면 둘이 자연스럽게 혼합이 될 거예요. One coat에는 전혀 느낌이 크게 나지 않아요. Two coat도 작업하고 three coat도 작업하면 그때 느낌이 나올 거예요. 네, 하나 하고 바로 큐어링을 해줄 거예요. 아까와 같은 작업을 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연한 시럽제를 가지고 얇게 발라주는데 얇게 발라도 큐티클과 사이드에 네, 모양은 잘 내주세요. 진한 시럽제를 가지고 와서 조금 더 진하게 하고 싶은 부분 올려주고 처음 진하게 한 것보다 면적을 좁게 해서 퍼뜨려주는 게 좋고요.
조금 더 퍼뜨리고 싶은 부분 퍼뜨려주면 되겠죠. 네, two coat 했고요. 확실히 좀 진하죠? 네, 이렇게 해서 큐어링 또 해볼게요. 네, 3코트 하게 되면 이 겨자 시럽이 좀 진하게 나오겠죠? 네, 이렇게 봤을 때 확실히 깊이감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세 번째 컬러를 조금 가지고 왔어요. 네, 세 번째는 조금 진하게 할 부분이 있으니까 컬러를 더 갖고 왔고요. 이번에도 퍼트리지만 좀 진한 부분 주변만 퍼트릴 거예요. 주변만. 어때요? 네, 확실히 진해졌죠? 저는 지금 충분히 만족하고요. 여기서 큐어링 해볼게요. 네, 3코트 이렇게 됐고요. 주변은 다 마음에 들어. 근데 이 부분만 조금 진하게 하고 싶어요. 네, 그럴 때 연한 시럽제를 가지고 와서 다시 전체 바르는 게 아니라 이 부분에 살짝 발라주세요. 얇게. 그 다음에 진한 시럽제를 가지고 와서 그 부분만 또 얹어줍니다. 그러면 조금 더 진하게 작업하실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붓을 닦아서 퍼뜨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큐어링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top gel 바를 건데, top gel 바를 때 지금 터치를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반듯하지 않아요. One coat에 일단 top gel을 듬뿍 발라볼게요. 자, 굴곡이 많이 졌기 때문에 top gel을 더 가지고 와서 움푹움푹 들어간 부분 조금 채워서 맞춰주기. 옆에 능선 보고 하시면 좀 더 편합니다. 큐어링 먼저 해볼게요. 네, top gel curing 다 했지만 보시면 굴곡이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얇게 한 번 더 top gel을 발라줄 거예요. 좀 더 고르게. 이런 마블 기법은 top gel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큐어링 다 됐습니다.